안녕하세요. 아, 뮤지컬 비스티에서 강민혁 역할을 맡은 김찬종입니다.
반정모입니다.
홍기범입니다.
많이 설레고 기대되고 막 심장이 콩닥콩닥 거립니다. 어쨌든 뭐 다 필요 없고 잘해야죠. 네. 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최선을 다, 뭐 다해야겠지만 잘하겠습니다.
관객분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작품인 것 같아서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어, 합류를 하게 되었는데 어, 너무 사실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요. 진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laughs>
민혁이의 성장통이다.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기대작.
민혁이의 데뷔 도전기?
반정모 배우, 너무 아주 이쁜 동생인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같이 한번 잘 만들어봐요. 그리고 홍기범 배우님, 제가 형아예요. 우리 친하게 지내자.
찬종이 형은 이제 같이 한번 콘서트를 했었고, 또 기범님은 처음 뵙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화이팅!
처음 뵙는 그 형님 두 분이신데 아, 제가 또 찾아보고 또 비주얼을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고요. 열심히 따라다니겠습니다. 형님 최고입니다.
아마 이 공연이 올라갈 때쯤이면 날씨가 지금과는 좀 다르겠죠? 되게 덥고 막 그럴 텐데요. 여러분들 시원한 극장에 오셔서 같이 비스티 재밌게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극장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무대를 신나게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즐길 그 마음을 갖고 극장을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어, 뮤지컬 비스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도 민혁이로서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뮤지컬 비스티가
오월 십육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링크아트센터 페이코홀에서 공연됩니다. 우!
많은 관심 잠, 잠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츠비에서 만나요, 누나.
민혁이의 데뷔 일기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